깐깐하게 추천드리는 추천남 안상영입니다. 연금저축펀드와 IRP 등 연금계좌에서 어떤 ETF를 선택해야 할지 고민되시죠? 장기 투자에 적합한 ETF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게 중요한데요. 깐깐하게 고른 ETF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추천할 ETF는 크게 4가지 테마, 그리고 10개의 상품입니다. 국내 성장형, 해외 성장형, 인컴형, 그리고 안정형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국내 성장형 ETF입니다. 여러분, BBIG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죠? 배터리, 바이오, 인터넷, 게임을 BBIG라고 하는데요. 대한민국 신성장 산업 BBIG에 투자하는 5가지 ETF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TIGER KRX BBIG K-뉴딜 ETF입니다. TIGER KRX BBIG K-뉴딜 ETF는 BBIG 핵심 종목 12개 기업에 집중 투자하는 ETF인데요. 2차전지 상위 기업 3개, 바이오 상위 기업 3개, 그리고 인터넷 상위 기업 3개, 마지막으로 게임 상위 기업 3개를 정한 다음 각 섹터별로 25%씩 골고루 투자합니다. 대한민국 신성장 산업에 투자하고 싶다면 TIGER KRX BBIG K-뉴딜 ETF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TIGER KRX 2차전지 K-뉴딜 ETF입니다. 요즘 뜨고 있는 산업 중 하나가 전기차, 2차전지 산업인데요. 우리나라에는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2차전지 value chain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TIGER KRX 2차전지 ETF는 2차전지 산업의 대표 기업 10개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LG화학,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등이 포함되어 있죠. 성장성이 기대되는 2차전지 기업에 투자하고 싶다면 TIGER KRX 2차전지 K뉴딜 ETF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TIGER KRX 바이오 K뉴딜 ETF입니다. 코로나19 확산 이후 바이오 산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는데요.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도 큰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TIGER KRX 바이오 K뉴딜 ETF는 한국의 바이오, 헬스케어 대표 기업 10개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SK바이오팜 등 글로벌 경쟁력을 가진 바이오 기업에 투자하고 싶다면 TIGER KRX 바이오 K뉴딜 ETF에 관심을 가져주세요. 네 번째는 TIGER KRX 인터넷 K뉴딜 ETF입니다. 인터넷이 없는 세상 상상할 수 있으신가요?
Nope.
5G, 핀테크 등 차세대 인터넷 산업이 크게 발전하고 있는데요. TIGER KRX 인터넷 K뉴딜 ETF는 시장 지배력을 갖춘 한국 인터넷 산업 대표 기업 10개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카카오, 네이버, 더존비즈온 등 디지털 혁신을 선도하는 인터넷 기업에 투자하고 싶다면 TIGER KRX 인터넷 K뉴딜 ETF를 주목해주세요. 다섯 번째는 TIGER KRX 게임 K뉴딜 ETF입니다.
우리나라는 게임 강국으로 손꼽히는데요. 최근 게임 컨텐츠 해외 수출이 늘어나고 새로운 게임이 출시되면서 위상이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TIGER KRX 게임 K-뉴딜 ETF는 한국 게임 산업 대표 기업 10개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펄어비스, NC소프트, 넷마블 등이 대표적인데요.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게임 기업에 투자하고 싶다면 TIGER KRX 게임 K-뉴딜 ETF를 눈여겨봐주세요. 다음으로 해외 성장형 ETF를 소개하겠습니다. 세계 최대 강국은 바로 미국이죠. 미국에는 글로벌 넘버원 기업들이 대거 포진되어 있는데요. 국내에서도 미국 시장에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 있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대표 상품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TIGER 미국 나스닥 100 ETF입니다. 나스닥 시장은 기술주 등 미국의 신성장 산업이 다수 상장되어 있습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페이스북, 테슬라 등이 대표적인데요. TIGER 미국 나스닥 100 ETF는 하나의 금융상품으로 나스닥 대표 기업 100종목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신성장 기업에 투자하고 싶다면 TIGER 미국 나스닥 100 ETF를 기억해주세요. 해외 성장형 두 번째 상품은 TIGER 미국 S&P 500 ETF입니다. S&P 500은 미국 주식시장의 80%를 커버하며 나스닥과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500개의 대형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대형주로 미국 주식시장에 골고루 분산 투자하고 싶다면 TIGER 미국 S&P 500 ETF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상품은 인컴형 ETF입니다. 인컴형 ETF는 부동산, 리츠, 인프라시설 등에 투자해서 정기적으로 이자나 배당 수익을 받을 수 있는 상품을 말하는데요. 시세 차익 외에 꾸준하게 배당금이 나오기 때문에 연금 상품으로 활용하기 효과적입니다. 국내 대표적인 부동산 ETF 두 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TIGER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 ETF입니다. 이 상품은 국내 최초의 부동산 ETF로 리츠, 인프라 펀드, 그리고 고배당 주식에 투자합니다. 우리나라 상장 리츠 시장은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는 만큼 앞으로 큰 성장이 기대됩니다. 저금리 시대를 이겨낼 투자 대안, 부동산 인프라 펀드에 투자하고 싶다면 TIGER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 ETF를 기억해주세요. 두 번째 인컴형 상품은 TIGER KIS 부동산 인프라 채권 TR ETF입니다. 이 상품은 국내 부동산 리츠와 인프라 펀드, 그리고 채권에 투자합니다. 맥쿼리 인프라, 롯데리츠, 맵스리얼티원 등 국내 대표 상장 리츠에 투자해 꾸준한 인컴 수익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장기 채권이 30% 편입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상품은 채권형 ETF입니다. 연금저축 펀드나 IRP는 다양한 ETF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는데요. 주식형 ETF로 적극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한편 채권형 ETF도 함께 편입해 분산 투자를 한다면 보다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TIGER 중장기 국채 ETF는 국고채 시장을 대표하는 국채선물 3년물과 10년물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금리 하락기에 활용할 수 있으면서 소액으로도 채권에 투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백 개의 ETF 중에서 깐깐남이 엄선한 10개의 연금 ETF 어떠신가요? 차별화된 성장 모멘텀을 가진 국내외 기업, 꾸준한 이자와 배당이 가능한 인컴형 상품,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한 채권형 상품까지 골고루 분산 투자한다면 여러분의 연금 투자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